아, 이렇게 사랑의 헌혈 참여하게, 참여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마음이 어떠세요? 즐거우세요? 무섭지 않으세요? 헌혈하려면? 괜찮으세요? 저는 헌혈하려니까 좀 무섭던데. 안녕하세요. 우리 자녀들이랑 같이 오셨는데 어떠세요? 우리 마음이 첩첩하세요? 아니면은 기쁘세요? 아니면은 그냥 덤덤하세요?
기쁘게 하고 있어요.
기쁘게요. 아, 올해 몇 번째 하고 계시는데요?
두
두 번째요. 근데 우리 자녀들도 이제 열일곱 살부터인가 열여덟 살부터 할 수 있는데 아빠 하는 거 보고 기다렸다 해야 돼. 지금 못해. <laughs> 네. 헌혈했더니 이런 선물도 주시네요. 이게